천구백십구 년 제주도 조천읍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났다. 조천 만세운동은 삼일운동의 일환으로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조천읍에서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네 차례에 걸쳐 있었던 독립 만세운동이다. 삼일운동 당시 조선 총독부가 내린 휴교령으로 인해 김장환은 기미독립선언서를 품고 고향인 제주도 조천으로 돌아왔다. 김장환은 김시범 등 열네 명을 모아 조천의 유림, 김시우의 기일인 삼월 이십일일 만세 시위를 계획하였다. 일 차 시위가 시작되자 인근 조천리, 신촌리, 함덕리 주민 오육백 명이 합세했다. 마지막 만세운동일인 삼월 이십사일에는 시위자가 천오백여 명에 달했다. 그러나 시위 주도자 사인이 체포되면서 이 만세운동은 소강 상태에 접어들게 되었다. 천구백육십육 년 국제인종차별 철폐의 날이 선포되었다. 인종차별을 철폐하기 위한 노력의 원동력으로 삼고자 국제연합총회가 선포한 날이다. 이날은 천구백육십 년 삼월 이십일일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샤프빌에서 아파르트헤이트에 반대하며 평화적 집회를 벌이다 경찰에 의해 예순아홉 명의 시민이 희생되었던 사건으로부터 유래되었다. 세계인권선언의 첫 번째 조항은 모든 인간은 존엄과 권리를 지니고 자유롭고 평등하게 태어났다이다. 천구백칠십구 년 번데기 집단 독극물 중독의 피해자 김주용 군의 아버지 김희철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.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이십육일 오후 서울특별시 상계동, 미아동, 정릉동에서 번데기를 먹은 스물여덟 명의 어린이들이 심한 경련과 복통, 구토 등을 일으켰다. 이들 중 네 명이 사망하고 스물네 명이 중태에 빠지는 사건이 발생했다. 같은 날 경기도 파주군 교하면 오도리에서도 번데기 행상이 마당에 널어놓은 번데기를 몰래 먹은 어린이 네 명이 숨지고 부모 한 명 포함 다섯 명은 중태에 빠지는 일이 일어났다. 사망자 중 김주용 군 아버지는 아들을 데리고 두 시간 이십오 분 동안 열한 곳의 병원을 돌아다녔으나 진찰을 거부당했다. 결국 김군은 진찰 한번 받지 못하고 다음날 새벽 한 시 사십 분경 농약 중독으로 세상을 떠났다. 아버지 김씨는 천구백칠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에 농약 음독 자살로 아들의 뒤를 따랐다. 천구백구십구 년 세계 시의 날이 제정되었다. 유네스코는 예술적 빈곤을 겪고 있는 오늘날 인간의 내면을 풍요롭게 하는 시의 중요성을 인식하여 제삼십 차 유네스코 총회에서 매년 삼월 이십일일을 세계 시의 날로 제정하였다. 이천팔 년 암 예방의 날 제일 회 행사가 열렸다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암의 삼분의 일은 예방이 가능하고 삼분의 일은 조기 진단 및 조기 치료로 완치가 가능하며 나머지 삼분의 일의 암 환자도 적절한 치료를 하면 완화가 가능하다는 뜻에서 삼이일을 상징하는 삼월 이십일일로 기념일이 정해졌다. 이천십이 년 세계 산림의 날이 제정되었다. 세계 산림의 날은 유엔에서 산림의 중요성을 알리고 각국 정부, 기업, 시민단체의 적극적인 참여를 끌어내기 위해 제정한 날이다. 이날엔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산림보호운동을 펼친다. 우리나라에서는 삼월 이십일일 세계 산림의 날부터 사월 오일인 식목일까지를 식목주간으로 정하고 다양한 나무 심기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다.